아프리카 꽃보다 아재들이 모여.
최고의 컨텐츠를 선사하네!
아프리카의 얼굴!
아재 크루! 아재 크루로 합시다.
형 그거 먹었으면 아니.
아재 크루로 하자. 아재 크루로.
<laughs> 아재 크루.
무슨.
아재 크루 좋죠.
아재 크루.
아재 크루 좋죠.
아재요도 좋다고?
와, 야, 이름 딱 정했으니까 화이팅 한번 하자. 아재스럽게, 우리. 아재스럽게. 어? 자, 어떻게 하냐면, 구호를 네가 골라, 대충 봐봐. 아, 제 하면 크루!
아재.
이렇게 할까 하면, 아재!
<laughs>
아니면, 아재 하면 크루! 이렇게 할 거야.
아니 좀 더 길게 하죠.
어떻게?
네. 아프리카 최고 아재들이 모여! 막 이런 거.
아, 그게 뭐야! 그건 아니지.
아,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아재.
Uncles 좋다고? Uncles?
아프리카 최고 아재들이 모여. 우리는 해낸다. 뭐 이런 거.
컨텐츠의 테마! 그러면서 한 명씩 구호를 외치는 거지? 어?
아재 크루!
아재 크루의 얼굴! 막 이러면서. 어, 괜찮은데? 어? 아니, 포즈도 한번 해봐, 포즈. 이렇게 해봐, 이렇게.
<laughs>
이쪽으로. 넌 위로 해야지, 이렇게.
그럼 난 뭐 해야 돼?
어, 이거 괜찮은데? 어! 이거 괜찮은데? 야, 구호를 외쳐봐. 그러면, 너부터 해봐, 너부터. 뭘로 할래, 너. 하면서 딱 외치는 걸로. 아프리카 아재들이 모여! <laughs> 한번 할 거야.
아프리카 꽃보다 아재들이 모여.
아, 이렇게 해줘야지, 오른쪽 손으로.
나 이렇게 간다고요?
아재들이 모여, 이렇게 해줘야지. 그러면 아재들 모여.
자, 아프리카 꽃보다 아재들이 모여.
최고의 컨텐츠를 선사하는
아프리카의 얼굴!
아재 크루! 아, 좋다. 깔끔하다. 정말 아재스럽고 깔끔하네요. 아이, 손발이 다 오그라드네요.
아이씨.
아우, 36개 주랭랑 떴어.
이거를 계속해야 된다라니.
야.
와, 소름이라고, 소름.
괜찮은데? 급작스럽게 만들었는데 괜찮은데요?
제가 왜 자꾸 손해보는 느낌 들죠?
앞으로 우리가 셋이서 아재 크루로서 모여가지고 콘텐츠 할 때는, 여기 터질 때는, 내 방 터졌잖아. 그러면 내가 아재! 하면 내가 크르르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니?
<laughs> 아이고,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돼.
나니까는 또 337개 감사합니다. 아재!
크르르 하라고요. 하라고. 정신머리가 감사합니다.
아니,
예. 하라고요,
아우.
아, 나니까는 337개 감사합니다.
아저씨.
아재!
크르르 하라고. 좀 빨리 빨리 좀.
야, 지금 하고 있잖아.
천천히 하지 말고.
야, 너 같으면 하고 싶겠어, 지금?
아니, 왜 이렇게 슬로우해, 슬로우를.
아재!
크르르.
아우.
바로 나와야죠.
괜찮아. 한 번 더 해봐. 아재 해봐.
아재!
크르르. 우 할 때 네가 한번 흔들어줘야지.
아우. 어떻게.
봐봐.
보여줘.
내가 한번 해볼게. 자, 봐봐. 봐봐. 야, 봐봐. 아재! 고개를 마지막에 떨구라고.
오케이. 내가 할게.
자, 해봐.
아재!
아이, 깔끔하다.
옥답방 아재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재!
오, 하나 더 터졌다고, 하나 더
하라고, 이 아저씨야!
야, 옥탑방 아재님 100개 이어 101개.
터졌다고.
아재!
아이, 깔끔하다. 아이, 좋은데? 정말 아재스럽네요.
내 눈에 하트님께서 500점!
아, 형 빨리 좀 아재를 외쳐.
빨리빨리 하라고 또, 쏘! 얘 지금 100개 또 터졌더라, 임마!
아재, 형 빨리 외쳐줘.
하라고 빨리 아재를.
아재! 내 눈에 하트님 500점 감사합니다. 500점.
아, 우리 대륙 맨유로만이 100개니. 아, 아재!
내 방만 안 터지네? 내 방만 안 터져.
야.
아재! 여기 너.
우리 대륙 천하이님이 360개를 아재!
아유, MUNG, MUNG 님이 100개를 아지야!
이거 우리 셋째가 천사계! 아!
아, 내 자릿수는,
다르게 해줘야지.
다른 거야?
내 자릿수는,
어떻게?
너 방송 몇 년 했니?
나 1년 2, 3개월 차잖아.
내 자릿수는 다르게 해줘야지.
내 자릿수는 아프리카 꽃보다 아재들이 모여!
어떻게? 내 자릿수는?
최고의 컨텐츠를 선사하네!
아프리카의 얼굴!
아재! 아유,
아, 깔끔하네. 아, 우리 셋째가 천사계.
아유, 좋아, 좋아, 좋아. 아, 깔끔하네.
야,
요렇게 해서 또 하나의 레전드 써내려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셋째가 천사계를, 아, 5자리 궁금하다고요?
아, 왜 이렇게 더워, 오늘?
나,
5자리 궁금하대.
하지 마세요.
아,
이제 좀 대화 좀 하게.
아, 우리 CBNB가 또 100점!
야.
아재!
한 시간 뒤에 어떻게 하냐면, 한 시간 뒤에. 아지.
아재! 아재!
아재! 아재! 아재!
목 아프다, 이 새끼. 진짜 목 아파.
대륙빌리언님, 아, 너무 소리 질러가지고, 뭐 아파.
이 아재. 아, 목 아프지, 근데.
나도 목 아파.
와, 진짜. 이제 이건 이제 하지 말자.
아까부터 목이 너무 아파. 응? 뭐, 아재 크루를
아재, 그를, 아니, 말, 이거 하지 말자. 목이 너무 아파. 그러니까 아니면 조용히.
조용히 하면 돼.
아재, 크루, 이렇게. 조용히.
아재.
크루, 여기.
감사합니다, 나니까님.
아, 야. 아, 우리 강남인간님이 100개 감사합니다. 와. 아재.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목이 갔네.
감사합니다.
목이 갔어.
나도 목이 갔다.
목 아프다, 근데. 자, 여기서 저희는 이제 방종하고, 까루방에서 뵙겠습니다.